안녕하세요 여러분, 택시기사 세븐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네, 아, 이 자주 찾아뵈니까 참 좋네요. <laughs> 네, 앞으로 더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있다가 네, 조만간 제가 실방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네, 찾아뵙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요 여러분들 어, 카카오 모빌리티 택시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 그리고 앞으로 택시 시장이 어떻게 돼야 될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전적으로 제 생각 위주로 짰기 때문에 사람마다 여러분들 생각이 다 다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판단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자, 카카오 모빌리티 대표 류긍선 카카오 모빌리티 대표가 국정감사에 요번에 참석을 하셨습니다. 잠시만요 여러분들, 제가 제 사진을 이쪽으로 좀 옮길게요. 네. 아, 자꾸 이렇게 옮겨가네요. <laughs> 자, 카카오 모빌리티 대표가 국정감사에 어, 참, 출석을 했습니다. 출석, 증인으로 출석을 했고요. 어, 뭇매를 엄청 많이 맞았습니다. 네, 맞아서 지금 생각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어, 카카오도 어, 어떤 방식으로 나가야 될지 굉장히 생각이 많을 겁니다. 음. 자, 이 카카오에 격분을 해서 단체장들께서, 각 단체, 단체장들께서 울분을 토로하면서 네, 막 말씀을 하셨어요. 뭐 서평의 박원석 회장님이라든지 어, 부산의 음, 김, 김호덕 어, 우리 그 부산 이사장님께서 막 울분을 토하면서 얘기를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음, 이런 막 이 택시 기사들의 어떤 울분을 이 단체장들께서 적절하게 잘 말씀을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국회의원들이 그런 것들이 잘 통했는지 어, 카카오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게 말을 많이 하신 것 같아요. 자, 근데 카카오는 아직도 자기네들은 배차를 몰아주는 게 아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엊그제 제 방송에도 심상정 의원께서 이제 자료를 들이밀면서 얘기를 했죠. 왜 이게 카카오, 어, 카카오티 배차 몰아주기가 아니냐. 어? 가맹택시가 월 이백오십만 원을 더 벌어간대요. 더. 더 벌어가는 거예요. 이백오십만 원을. 그러니까 옛날에는 항상 얘기하는, 옛날에는 택시 기사들끼리 다 같이 그냥 뭐 그냥 먹고 살았어요. 서로 안 되면 안 되고 잘 되면 잘 되고 이렇게 먹고 살았는데, 지금은요 완전 잘 사는 놈은 잘 살고 못 사는 놈은 이, 이게 너무 격차를 카카오가 이렇게 벌려놨어요. 얘네들이 중개만 하면 되는데 가맹까지 하면서 선수와 심판을 동시에 하면서 어, 엄청나게 몰아줬죠. 그 선수와 심판을 동시에 하니까 나한테 유리한 거는 무조건 몰아주게 돼 있잖아요. 예? 인간인데 어떻게 그렇게 안 해요? 이 알고리즘을 공개를 해야 돼요. 얘네들이 공개를 해야 되는데 공개를 절대 안 하잖아요. 왜? 공개를 해서 잘못되면 자기네도 처벌받거든. 처벌받아요. 그러니까 이제 전적으로 제 생각이라 그랬죠. 이게 가맹을 없애고 중개로 가야 돼요. 그리고 콜비를, 콜비는 의문데 콜비를 받아요. 받아서 이십오만 택시 기사가 하루에 콜을 받는 건수가 몇 건이나 되겠어요? 엄청납니다. 그 수수료만 그냥 저거 받아 먹어도 틀림없이 이 모빌리티가 상장하는데 굉장한 큰 기여를 할 텐데 얘네들은 그걸 왜 모르고 쓸데없이 몰아주기 하고 불공정 배차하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게요, 카카오는 이 지금 공화국을 꿈꾸고 있나 봐요. 네, 카카오 모빌리티랑 카카오 금융, 카카오 이 가맹택시 한번 보세요. 카카오 가맹택시 수수료 이십 퍼센트죠. 물론 뭐 오 퍼센트만 갖고 나머지는 돌려주고 한다는데 거기에 대한 또 기사들한테 전가하는 수수료라든지 이런 것들이 진짜 엄청납니다. 어떻게 그렇게 머리를 쓰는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카카오 금융은요, 처음에는 낮은 금리로 시작을 해서 지금은 업계에서 제일 높아요. 금리가. 금리가 제일 높습니다. 이거를 모르고 시민들은 사용을 한 거예요. 왜? 편리하니까. 편리하거든. 바로바로 그냥 어, 대출 내주고 이러니까 굉장히 편리해요. 편리함에 불구하고 네, 금리는 제일 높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카카오가 백기를 들었어요. 백기를 들고 뭐 한 달 안에 추가 상생안을 발표를 한다 그러는데 택시 프로 멤버십 폐지, 대리시장 철수 한다는 거 아니에요. 할 수 있다. 한다와 할 수 있다. If 할 수 있다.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다 는 그런 내용입니다. 네. 그러니까 애매모호한 답변이죠. 얘네들이 할 건지 안 할 건지는 자기네들이 의논해서 결정하겠다. 네, 그런 얘기예요. 자, 이거는 카카오 모빌리티의 어려움이에요. 어, 카카오 모빌리티 상장이 연기됐죠. 그래, 얘네들 고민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제가 판단을, 이 전적으로 제 생각인데, 제가 판단했을 때 콜비만 받고 나눠서 받고 해도 진짜 어마어마한 돈일 거예요. 콜비 받으면요, 이 카카오를 쓰고 있는 사람들이 전부 전부 이제 콜비 나눌 거잖아요. 그러면 어마어마하죠. 지금은 가맹이 얼마 안 되지만 이 콜비 받아서 이렇게 나누면 훨씬 더 얘네들이 이득이에요. 굳이 배차를 몰아주고 불공정하게 몰아주고 할 필요가 없습니다. 틀림없이 필요가 없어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네, 골목시장 상권을 계속 지금 침해를 하고 있죠. 지금 청주에 상륙한 네, 카카오티 바이크 택시업계 등 관련 반발 기류가 슬슬 보이죠. 이게요, 시월 십일일 이제 어제 오늘 아침에 나온 기사네요. 새벽에 아침에 이렇게 자꾸 지금 골목 상권을 철회한다는데 이제 바이크도 들어오고 이러니까 이게 골목 상권이니까 굉장히 좀, 좀 난감해요. 난감한데 이 방송에서까지 이렇게 얘기가 나와요. 언론에서 말하는 알짜배기 없는 상생안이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잖아요. 알맹이가 없는 상생안이라고. 얘네들이 방송에서 방송에서 쓸데없이 뭐, 어? 알짜배기 있니 없니 이런 거 가지고 얘기하겠어요? 그러니까 어떤 구체적인 안을 빠른 시간 내에 어, 카카오는 아마 내야 될 걸로 보입니다. 네, 그리고 김범수 의장이 마지막에 얘기했던 어, 사랑받는 카카오로 돌아갈 것이라고 김범수 의장이 얘기를 했, 했기 때문에 어, 우리 택시 기사들도 사랑할 수 있는 카카오로 얘네들이 거듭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니까 택시 기사분들이 밥줄까지 끊어가면서 이렇게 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네, 그리고 어, 지금 보면 택시 업계에서도 서로 지금 가맹과 비가맹으로 나뉘어서 굉장히 지금 안 좋게 지금 가고 있습니다. 이거를 빨리 철폐를 해야 돼요. 제발 부탁인데 어, 비웃듯이 이 가맹하시는 분들은 안 그러는 분들이 더 많겠지만 가맹하는 분들이 비웃듯이 가맹 안 한 사람들 호구로 보고 네, 이렇게 하는 그런 행동은 좀 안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오히려 카카오 티블루를 하면서 어, 더 힘들어 하시는 기사님들도 계시니까 여러분들 네, 그런 것 좀 명심하시고 앞으로 우리가 택시 업계에서 어, 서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어, 택시 기사였습니다. 여러분들. <laughs> 아, 감사합니다. 다음에 네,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